아, 이 변호사 문제도 그러니까 이게 좀 뭐 공무원 각각 민간 사업자 이런 뇌물을 주고받았다는 범죄 사실로 아, 이거 뭐 좀 걸릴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까? 그럼 제끼면 되는 거예요. 제끼면 돼요. 어. 다른 문제 다 풀고 이런 문제가 다 빼곡하게 있지는 않거든. 근데 사례형 문제가 한두 문제씩 꼭 등장할 수는 있다. 꼭은 아니지만 등장할 수 있어. 우리도 사례 문제 많이 나왔거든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다른 거 다 풀고 와라. 사례형 문제는 시간 기본적으로 걸려요. 이게 배점이 높은 거 아니니까 이런 거 갖고 계속 헤매지 마. 여러분 백 분 동안에 고도로 집중해야 되는데 그 고도로 집중할 때 집중력 이게 중요하다는 거 이거 중요하다. 그냥 싸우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 그랬을 때 조금만 더 지능적으로 해봐봐. 영어 같은 것도 뭐 한국사 같은 것도 어떻게 공략하면 할 건지. 너가 지금까지 한국사 했을 때 거의 틀리지 않는 파트 있잖아. 그 시간이 많을 거라 생각하지. 많지 않다 너가. 거의 우리 아침 모의고사든 뭐든 하면 어떤 파트에 어떤 뭐, 뭐 이거는 거의 틀리지 않더라 좀 대부분. 그러면 지금 일단 틀리는 것을 먼저 좀 틀리는 부분을 먼저 공략을 해라. 그것만 하다 보면 시간 다 간대. 그리고 시험장 들어갔을 때 이렇게 맞추는 파트는 그대로 맞추고 여러분 약한 파트를 해야지. 그런 것들이 지금 전체를 놓고 봐도 여러분이 효율적으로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냐. 전체를 놓고 봤을 때. 그 전체를 놓고 봤을 때 뭐 지금 시간이 많이 남아있을 거라고 여러분 시간에 속으면 어떻게 되노? 아, 지금 한 개씩 한 개씩 꼼꼼하게 해야 돼. 그래서 아는 것도 보고 모르는 것도 보고 똑같은 비중으로 막 보거든. 근데 어느 순간 가면 시간이 부족해. 뭐 다가와 있다. 다가와 있다. 시간이 쏙 온 거예요. 이미 시험이 코앞에 다가왔다고. 그때 되면은 또 여러분 아직까지 약한 부분들 못 본 게 뭐 산더미 같아. 그대로 시험장 들어가니까 못 본 그 내용들, 약한 그 내용들에서 이런 발목이 잡히잖아요. 지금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는 생각 절대로 하지 말고 지금 여러분 약한 부분들, 이, 이 부분들부터 메꾸는 그런 연습해래. 그런 연습해래. 메꾸는 것부터 다 해래. 지금 시간이 있을 거라 생각해가지고 뭐 영어 문법도 차근차근, 영어 단어도 차근차근 뭐 한 삼 개월 거쳐서 조금씩 조금씩 외워나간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어, 그렇게 기간을 두고 하면 어느 순간 다 있고 결국 이전하고 똑같이 똑같이 여전히 불안불안한 상태로 시험장 들어간대. 너가 몇 번 시험 본 친구는 여전히 그랬던 거 알지? 와, 다 처음 시험 다 보는 거가. 그 내가 아니란 건 아는데 내가. 어? 이전에 그래 봤지 않아요. 그럼 내가 다시 이렇게 물어볼게. 이전에 그래 해봤던 대로 지금 하고 있지 않나? 이전에 준비했던 거가 거의 별반 차이 없이 준비하고 있지 않아요? 아니에요? 거의 대부분 그럴 것 같은데. 이전에 준비했던 거 별반 차이 없이 준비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점수가 거의 똑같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 거의 똑같이 나올 거예요. 거의 똑같이 나올 거예요.
똑같이 나올 겁니다. 이 인간아 무슨 그렇지 고만 말을 하노. 아니 똑같은 점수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하란 말이고, 달라져야 돼요. 달라져야 돼요. 이전과 똑같이 하면 아니 그만큼 몇 개월 더 했으니까 올라가는 거 아니냐? 까먹잖아요. 까먹잖아요. 까먹으니까 똑같이 나와요. 그러면 이전과는 달라야 된단 말이죠. 달라야 점수가 변해요. 그럼 어떻게 다르란 말이냐? 이전에 영어나 문법 같은 거 확실하게 뗀 책이 없으면 지금 확실하게 떼는 그런 것이 달라지는 거죠. 뭐 책을 바꾸고 뭐 강사를 바꾸라 합니까? 그거는 바보 같은 짓이에요. 근데 그 책을 완벽하게 내 것으로 떼는 거 완 떼가 같잖아요. 그거 떼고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암기 그동안 안 하시고 책만 읽으셨잖아요. 그래 똑같은 책을 보더라도 이제는 암기를 하셔야 되겠죠. 암기, 암기, 암기의 점수 나올 거 아니에요. 그 대부분 암기 안 하고 그냥 책만 계속 보시잖아요. 그리고 눈으로 책이 가니까 눈이 보니까 문제를 맞춰도 결국 암기 안 돼 있으니까 또 똑같은 점수 나오잖아요. 또 암기돼 있는가 뭐 확인해 보게 되니까 많이 문제도 또 풀어보시고 이런 것도 그런 것들이 뭔가 이전에 공부했던 거 이전에 공부 책만 이렇게 계속 보고 있었다. 문제 별반 안 풀었다. 지금도 열심히 책만 보고 있다. 점수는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전에 단어 그냥 이렇게 계속 보면서 까먹고 계속 그냥 보기만 했다. 그리고 뭐 이전에 들어갈 때 아 이거 뭐 좀 좀 뭐 본 것 같은데 뭐 정확히 암기 안 돼 있다. 이번에도 똑같이 하고 있다. 똑같이 뭐 점수 나올 거예요. 진짜인데. 니는 어떻게 이렇게 잘 아나? 어떻게 잘 알겠어요? 내가 왜 이렇게 잘 알겠어요? 어? 해봤으니까. 그래도 그렇게 바로 전곡을 바로 앞에서 대놓고 지금 한번 치면 되나? 맞습니다, 이 친구가. 내가 해봤기 때문에. 내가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 내가 해봤기 때문에. 음. 똑같이 나와요. 이십일.